안녕하십니까, 가족베이스볼 박은더준입니다. 오늘은 저희 동월 글러브 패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, 내야 글러브부터 네, 패턴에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, 뭐 내야 글러브는 사실 마타가 있고 없고로 일단 먼저 분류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마타가 일단 있는 패턴이 거의 주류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마타가 있는 패턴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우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공삼, 네, 이 친구는 제가 항상 뭐 중도의 길이라고 표현을 했는데, 왜 중도의 길이냐? 어, 길들이기를 했을 때 지금 이런 느낌의 글러브거든요. 지금은 그냥 좀 평범하게 중간 정도로 길들인 모습인데, 포구면을 넓게 쓰고 싶다고 하시면 또 포구면 넓게 길들일 수도 있고, 잡기 형식으로 쓰고 싶다 하시면 잡기 형식으로도 길들이기가 됩니다. 쓰는 사람의 스타일에 맞게끔 변하기 쉬운 글러브 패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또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가장 무난하고 또 가장 뛰어난 점은 착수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착수감이 굉장히 좋은 그런 패턴입니다. 그래서 오공삼 십일 점 칠오 인치 패턴 이렇게 했고, 오공일, 네, 오공일 패턴으로 십일 점 오 인치 패턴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이제 십일 점 오 인치 버전이니까 패턴은 동일합니다. 그래서 크기가 오공일은 십일 점 오 인치고 오공삼은 십일 점 칠오 인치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. 마타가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엄격하게 말씀드리면 포구면이 깊은 패턴보다는 사실 넓은 패턴입니다. 넓게 길들여 쓰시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이제 마타가 있는 거 치고도 충분히 잡기 편하게 길들여 쓸 수 있다는 거, 무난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근데 이제 마타가 없는 내야 글러브 패턴을 말씀드리자면 공육일과 공사일 패턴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공육일은 십일 점 칠오, 공사일은 십일 점 오 인치고 같은 패턴이지만 이제 크기가 차이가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되고, 공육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느낌으로 생겼어요. 확실히 볼집 자체가 깊게 형성이 되어 있죠. 그리고 마타가 없기 때문에 또 여타 마타 있는 패턴과 비교했을 때 포구면이 가장 좁다, 가장 예, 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포구면이 좁다는 거는 볼집이 깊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공사일, 네, 십일 점 오 인치 공사일 패턴과 십일 점 칠오, 네, 십일 점 칠오 인치 공육일 패턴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길들여진 모습 보여드리면 확실히 이런 느낌이죠. 엄지가 살짝 올라가요. 그래서 거의 한 두 칸 정도 많이 작업이 되고, 어, 실제로 공육일 같은 경우에는 투수 글러브로도 써봤을 때 이질감이 없을 정도로 뭔가 볼집이 깊고 약간 엄지가 올라가는 그런 타입의 패턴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길들이기가 되고 있습니다. 물론 공육일 패턴에 포구면을 넓게 길들여 쓰실 수도 있겠지만, 네, 생긴 것 자체는 이렇게 볼집이 깊게 잡기, 네, 잡기를 제일 중시하는 그런 패턴으로 생겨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자, 이렇게 공육일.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그래도 제일 두 번째로 제일 제가 좋아하는 일일칠오 패턴입니다. 일일칠오 패턴 같은 경우에는 어, 확실히 극명해요. 확실히 이 스타일이 있는 그런 형태의 글러브인데 좀 많이 대중적인 그런 느낌의 글러브 패턴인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마타가 있고 포구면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. 보시기에도 굉장히 넓죠. 그래서 길들이기가 돼 있어도 포구면이 넓은데 또 웃긴 게 볼집도 깊어요. 포구면도 넓고 볼집도 깊다. 그래서 저는 사실 이일일, 네, 이일일로 사용해서 뭐 서드 볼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생각했었는데 막상 또 제가 오랫동안 써보니까 어, 모든 내야 포지션에서 써도 괜찮더라고요. 다만 잡으실 때 어, 유의하셔야 될 거는 엄지가 굉장히 하드한 타입이에요. 엄지는 사실 조작감이 거의 안 나오고 이 자연스럽게 길을 들었을 때는 이 손가락, 가로형 느낌의 투수 글러브처럼 이 손가락이 움직여지는 이런 형태입니다. 그래서 거의 두 칸 정도나 두 칸 반 정도로 물리고 있고 이 친구도 볼집이 깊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친구를 하이브리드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포구면도 넓고 볼집도 깊은, 사실 마타가 있으면 볼집의 위치가 틀어지기 때문에 거의 검지 밑쪽으로 많이 볼집이 형성이 되는데 이 친구는 마타가 있음에도 볼집이 바로 웹 밑에 깊은 볼집 형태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서드 보시는 분들이나 난 넓고 깊은 패턴을 또 쓰고 싶어, 포구면은 넓게 볼집은 깊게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해주시는데 그런 글러브를 쓰고 싶어 하시면 일일칠오 패턴이 아주 잘 맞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일공이이 패턴인데 내야 글러브 중에서 십이 인치 내야 글러브입니다. 그래서 사실 저는 올라운드라는 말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사실 올라운드가 있을 수가 없죠. 그나마 올라운드라고 생각이 드는 패턴이 바로 이 일공이이 패턴입니다. 실제로 이 일공이이 패턴은 외야 글러브로도 제가 만들어봤고 투수 글러브로도 만들어봤는데 진짜 괜찮아요. 투수 글러브로 만들어진 형태를 보여드리면 네, 요렇게 투수 글러브로 일공이이 패턴을 사용해서 투수 글러브를 만든 건데, 투수 글러브는 사실 뭐 엄청난 그런 패턴의 민감도가 사실 없기 때문에 잡는 게 우선이 아니라 사실 던지는 게 우선이다 보니까 뭐 문제가 없을 것이고, 외야 글러브도 실제로 이 일공이이 패턴을 사용해서 제작을 했을 때 어린 친구들한테는 정말 부담감이 없이 어, 외야 글러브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의 글러브였습니다. 왜 그렇게 쓸 수 있냐면 사실 엄지와 새끼 쪽이 바깥쪽을 향하고 있고 넓은 포구면을 또 자랑하고 있습니다. 길이감도 십이 인치이기 때문에 이제 올라운드 패턴이 어떤 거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 일공이이 패턴이 우리 동원에서 올라운드 패턴을 좀 담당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넓은 포구면도 포구면인데 이일일, 이일일을 썼을 때 굉장히 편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패턴입니다. 이 친구는 엄지와 손가락 모두 조작감이 아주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예, 엄지와 손가락 부분을 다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편한 그런 느낌의 글러브일 것 같습니다. 외야 글러브 패턴이 저희는 구칠일, 구팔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, 어, 두 가지 패턴 다 사실 이렇게 마타가 있는 외야 글러브 패턴입니다. 마타가 없는 외야 글러브 패턴이 있긴 한데 그건 이제 dual welting, 네, 이렇게 dual welting, 네, 이 dual welting 패턴 제외하고는 마타가 다 있습니다. 사실 이 dual welting은 구칠일 패턴을 마타를 없애고 사실 그냥 이제 dual welting을 집어넣은 패턴이라 특별하게 그런 패턴의 느낌은 설명드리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구칠일과 구팔이 패턴을 설명을 드리자면 구팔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삼 인치, 십삼 인치 외야 글러브 패턴이고 구칠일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칠오 외야 글러브 패턴입니다. 사실 두 패턴 다 똑같은 패턴이에요. 이제 크기가 다른데 외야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그냥 무난하다고 생각을 해서 특별하게 많은 패턴을 기성으로 만들 생각은 없어서 그냥 가장 무난한 그런 외야 글러브 패턴을 선정해서 두 가지를 만들었습니다. 십이 점 칠오와 십삼 인치인데 그 중에 구팔이 십삼 인치 패턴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, 사실 웹을 살려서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이 패턴 자체는 사실 약간 이렇게 엄지가 올라가서 웹이 살짝 접히는 이런 느낌이 사실 되게 자연스럽긴 합니다. 외야 글러브가 거의 웹을 살려서 쓰시거나 아니면 웹을 접어서 쓰는 스타일인데 이거 둘 다 모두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외야 글러브 패턴이에요. 그래서 웹을 살려서 쓰고 싶으시면 웹을 살려서 길들여 쓰시면 이런 느낌이 되고, 웹을 좀 접어서 쓰신다 하시면 이렇게 접어서 엄지가 약간 올라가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외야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무난하다, 자기가 쓰는 대로 잘 형성이 되는 그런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투수 글러브는 저희가 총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. 가장 무난한 모든 패턴의 중간이 있어요. 중간 패턴인 피 백일, 네, 백일 패턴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만약에 비틀어 쓴다고 하시면 비틀어져요. 또 글러브 자체가 정포구 스타일이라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도 길들여질 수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. 뭐 한 예로 실제로 롯데자이언츠 배세종 선수가 쓴 백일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틀어져 있습니다. 내가 만약에 비틀어서 쓴다고 하면은 이렇게 비틀어서 쓸 수 있다는 거. 약간 이것도 이제 내야 글러브 오공삼처럼 투수 글러브의 약간 중도의 길이죠. 백일 패턴 가장 무난한 그런 중도의 길 패턴입니다. 자, 그리고는 이제 일공일일 패턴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일일로 많이 쓰고 있어요. 이일일을 좀 대놓고 쓰라고 나온 그런 느낌의 패턴이라 어, 이일일 쓰시는 분들한테 아주 잘 맞는 투수 글러브 패턴입니다. 포구면이 어, 그렇게 넓지 않고 약간 비틀어지는 느낌보다는 세워져 있는 이런 느낌의 일공일일 패턴입니다. 그래서 이일일 쓰시는 분들한테는 어, 굉장히 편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투수 글러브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제 일공일공, 네, 일공일공 패턴인데 일공일공 같은 경우에는 이 가로가 넓어요. 네, 그래서 바로 가로형 패턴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네, 비틀어 쓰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비틀어 쓰시는 분들한테는 일공일공 패턴이 잘 맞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엄지가 잘 안 움직여져요. 조작감이 엄지는 별로 없고 이 손가락이 많은데 요즘에 이제 웹 살려서 투수 글러브 길들이기 하는 영상들 인스타나 유튜브에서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이 친구가 바로 그 웹 살려서 길들이기 할 수 있는 그 패턴입니다. 이런 식으로. 에, 엄지 안 움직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살려가지고 쓰는 이 패턴이에요, 바로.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가로가 길고 비틀어서 길들이는 그런 타입의 글러브입니다. 그래서 투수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틀어 쓰시는 분들은 이 일공일공 패턴이 잘 맞고, 정포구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일공일일 패턴이 좋고, 나는 몰라, 어, 난 중간이야, 난 내가 쓰고 싶은 대로 변하는 글러브가 좋아 하시면 피 일공일 패턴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루미트는 사실 패턴이라기보다는 어, 좀 일반형과 닭발형 이렇게 두 가지로 분리가 되는데, 닭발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글러브를 닭발형이라고 하죠. 이 친구는 사실 프로에서 좀 많이 나오고 많이 써요, 프로 선수분들이 이 닭발 형태를. 그래서 요즘에 많은 분들이 대부분 이 닭발 형태를 많이 선택을 해주시는데, 뭐 물론 손이 작으신 분도 괜찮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사실 손 큰 분들이 굉장히 편한 그런 일루미트인 것 같아요. 사실 하나하나의 검지 빼고 손 큰 분들이 쓰시면 굉장히 편하고, 뭐 손이 작으신 분들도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두 개 넣고 이일일, 사실 이일일이라기보다는 삼 하나가 맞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삼 하나로 끼고 쓰시는 분도 있고요.
손 작으신 분들은 닭발형을 좋아하시면 닭발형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사이즈밖에 없어요. 크기가 십이 점 칠오 인치밖에 안 나옵니다. 그래서 닭발형 같은 경우에는 크기를 작고 크게 줄이기가 불가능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일루 미트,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는 일반형 일루 미트입니다. 일반형인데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좀 체감이 되시나요? 이게 바로 십이 인치인데 십이 인치, 십이 점 칠오 인치, 십삼 인치 선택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나는 좀 손이 작고 컴팩트한 게 좋아 하시면 십이 점 칠오 인치나 이렇게 십이 인치 선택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 솔직히 안정적인 일루 미트는 일반형이 훨씬 더 안정적이긴 한데 뭐 착수감 비슷한 것 같고 멋스러운 거는 사실 닭발이 좀 멋스럽긴 해요. 그래서 안정적인 캐칭을 원하신다면 일반형을 추천드리고, 어, 나는 좀 멋스러운 걸 원한다 하시면 닭발 형태 추천드리겠습니다. 포수 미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해요. 다양하다는 게 패턴이 다양하다는 게 아니라 외형이 좀 다양한 것 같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픈 백이 있을 수도 있고 여기가 막혀있는 close back도 있고 쉘라몸 형태도 있고 한데, 사실 이런 거보다는 패턴적으로 말씀드리면 볼집이 깊은 패턴, 볼집이 얕은 패턴 이렇게 두 가지로 좀 분리가 되어 있는데, 어, 얕은 패턴은 공을 빼기 편하게 만들어진 패턴이긴 하지만 사실 얕은 패턴이라고 해서 무조건 공을 빨리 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패턴이라고 해서 공을 늦게 빼는 것도 아닌 것 같긴 합니다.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볼집이 깊은 패턴이 좋아 라고 하시면 볼집이 깊은 패턴을 구매해 주시고, 나는 볼집이 얕은 여기 힌지가 두 개인 얕은 패턴이 좋아 하시면 얕은 패턴을 구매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